안녕하세요, 여러분. 소피반입니다. 여러분, 우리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일 일 일 단어, 한 단어만 챙겨가세요. 같이 해볼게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우리 오늘 일 일 일 단어. 오늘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소피반입니다. 여러분, 우리 오랜만에 일 일 일 단어, 이제부터 또 새해 됐으니까 저금해야죠. 그래서 돼지 저금통에 우리 넣을 건데요. 오늘 처음으로 <laughs> 넣을 단어는요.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아니면 학생분들도 그렇고 우리가 누군가의 허락을 받아서 결재를 받는 일이 많잖아요. 이거 공문 올려서 뭐를 받아야 되고 또 윗분의 상사분의 사인을 받아야 되고 이런 결재 받다와 관련된 질문들이 몇 번 들어왔는데요. 여러분, 여러분 우리 이거 좀 잠깐 볼게요. 이거 제 핸드폰인데 결재받다 하면은 내가 탁 영어로 안 튀어나올 경우에 우리는 여기다가 이렇게 쓰죠. 결재받다 하고 영어로 뭘까 하고 enter, go를 눌렀더니 여러 가지 표현이 나와요. Receive a cash settlement, 뭐 이렇게 뭐 receive a settlement. 근데 이게 생각해 보면 내가 지금 부장님의 결재 받고 아니면 공문의 결재를 받고 이런 의미가 아닌 듯한 이 느낌이 있죠? 여러분, 단어 하나를 배우시더라도요, 그 원래 의미와 문맥 이 두 가지가 빠지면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. 아시죠? 그 핵심을 집으면서 그림 그려보면은 결재받고 공문에 결, 뭐 이렇게 받는 그 승인을 받는 그림은 바로 그 사람의 sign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. 그리고 사인을 하면서 그 끝이 마무리가 돼야 됩니다. off, 끝나버리는, 이제 떠나버리는 이 그림이 같이 있기 때문에 sign off로 우리가 말을 할 수가 있어요. 한국어로는 이 결재받다만 꼭 들어갈까요? 뭔가에 대한 마무리, 승인을 받는 거, 아니면은 그 사람과 뭔가 나랑 협약을 맺는데 끝, 마무리를 짓는 그런 그림도 될 수 있겠죠. 제가 잠깐 영한 사전으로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. Sign off 이렇게 딱 치니까 뭐라고 나오냐면 편지를 끝맺다, 작별 인사 마무리 음악으로 방송을 끝맺다, 뭐 이래요. 그럼 이것도 결재하다랑 또 안 맞는 것 같잖아요. 이렇게 하면은 어 이거 또 sign off 배웠는데 이 의미가 아닌가 봐, 이렇게 가는 게 아니죠. 단어 하나를 공부할 때도 반드시 이 내가 쓰고자 하는 목적의 포인트 sign과 완전히 떨어져 나가는 off 이런 그림이 더 중요한 거지 이런 영한 사전에 한글로 나와 있는 대응 번역이 더 중요한 건 아니에요. 그러면 우리 실제 생활에서 내가 쓸 수 있는 말로 문장을 만들어 봐야겠죠?
예를 들어서 제가 같이 일을 하는 그 회사 분이요. 위에 차장님, 뭐 부서장님, 아니면 사장님, 그 위에 회장님, 줄줄이 결재가 쭉 필요하단 말이에요. Sign off를 여러 번 하게 되면 명사로 활용해서 sign offs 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. They need 여러 번, 여러 차례 여러 번 아시죠? Several. They need several sign-offs. They need several sign-offs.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어요. 동사를 활용해 보겠습니다. Sign off on several documents 라고 할 수 있어요. Sign off on. On을 쓰는 건 거기에다 이렇게, 이렇게 쓰는 거잖아요, 여러분. 거기에 내 이름이 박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. Documents, 여러분 문서 좀 어렵나요? 그러면 쉽게 더 내가 잘 쓸 수 있는 표현으로 활용하는 겁니다. Papers, papers. They need to sign off on several papers. They need to sign off on several papers. 여러분, sign off. 잡으셨죠? 복습 퀴즈 해보면서 마무리할게요. 꼭 풀어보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Bye!